Sky defender korea 채널에 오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F five F 전투기의 리뷰와 제원, 그리고 실제 운용에서 느껴지는 특징들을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 기체는 경량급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동성과 높은 실전 활용성으로 오랜 기간 다양한 국가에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F five F는 기본적으로 F five E 위 복좌식 훈련 겸 전투 버전으로 개발되었으며 조종사 교육과 임무 수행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다목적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실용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조종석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앞좌석과 뒷좌석에서 함께 비행하며 실제 전투 환경을 체감하며 훈련할 수 있고 필요시 전투 임무에도 투입할 수 있는 유연성이 강점입니다. F five F는 설계 자체가 단순하면서도 견고하게 구성되어 있어 유지보수가 쉽고 운용 비용이 낮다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 점은 예산 부담이 큰 신형 전투기들과 비교했을 때 큰 장점으로 장기간 대규모 운용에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초기 개발 목적이 고기동 경량 전투기였기 때문에 전체 구조가 가볍고 공기역학적으로 효과적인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조종사들은 착륙과 이륙에서 높은 안정성을 경험하고 저속에서도 충분히 안정된 조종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체의 반응은 빠르고 민감하며 기본적인 선회와 상승 성능에서도 경량 플랫폼 특유의 민첩함이 돋보입니다. 엔진은 두 개의 제이 팔십오 터보제트 엔진을 사용하며 각각은 출력이 크지는 않지만 두 기가 함께 작동함으로써 충분한 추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중 엔진 구조는 안전성 측면에서도 유리한데 한쪽 엔진에 문제가 생겨도 기체를 안정적으로 귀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일을 넘기며 실전 상황에서 가벼운 무장을 장착한 상태로도 효과적인 요격과 근접 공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항속거리와 작전 반경은 대형 전투기들에 비해 짧지만 임무 성격이 신속 대응과 근접 방어에 맞춰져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적절한 수준입니다. F five F 항전 장비는 현대 전투기만큼 첨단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기본적인 레이더와 조준 시스템은 조종사가 임무를 수행하기에 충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특히 복좌식 구성 덕분에 뒷좌석 조종사는 항법, 상황 분석, 교전 관리 등 다양한 역할을 동시에 담당할 수 있어 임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훈련용으로 사용할 경우 뒷좌석 교관이 실시간으로 조작을 관찰하고 조언할 수 있어 새로운 조종사들이 안전하게 숙련도를 쌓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계기판 구성도 직관적이며 복잡한 디지털 시스템보다 직감적으로 조작하는 방식이 많기 때문에 초급 조종사들이 비행 기초를 익히는 데 유리합니다. 무장 구성은 경량 전투기답게 단순하지만 실전 활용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기수 아래 장착되는 기관포와 함께 에임 시리즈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고 소규모의 공대지 폭탄도 장착 가능합니다. 중무장 공격기 역할은 제한적이지만 공중방어와 경공격 임무에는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체가 가벼워 기동력이 뛰어나므로 근접 공중전에서는 의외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경량 전투기의 민첩성은 종종 고성능 대형 전투기보다 우위를 점할 때도 있어 전술적 활용폭이 넓습니다.
조종 감각 측면에서는 전투기 입문용으로 매우 좋은 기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기수가 가벼워 조종 입력에 대한 반응 속도가 빠르고 기체 전체의 움직임이 예측 가능해 조종사들이 자신감을 갖고 다양한 기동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착륙 안정성도 우수해 강풍이나 짧은 활주로에서도 안전한 접근을 지원합니다. 부품 교체와 정비도 비교적 단순해 전투기 운용에 요구되는 비용과 시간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장기간 실전에서 검증된 신뢰성을 바탕으로 많은 국가들이 여전히 F five F를 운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도 F five F는 오랜 세월 동안 중요한 훈련 및 전투 임무에 투입되며 공군 전력의 핵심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특히 조종사 양성 과정에서 이 기체를 거친 인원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 조종사들의 성장 과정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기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최신 전투기들과 비교하면 항전 장비와 무장 능력에서 한계가 있지만 효율적인 운용성과 여전히 쓸모있는 기동 능력은 시대 변화 속에서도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F five F는 시대를 넘어 꾸준히 사랑받아온 실용적이고 견고한 전투기이며 조종사들에게 기본기와 감각을 길러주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오늘 영상이 F five F에 대해 좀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Sky defender korea에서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